트리의 끝부분 A를 두 지점 BC에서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각각 45도와 30도고 두 점 사이 거리 BC의 거리가 80일 때 높이 구하래. 그래서 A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H, 요 길이를 높이 H라고 한다면, 자, 이 문제의 특징은 여기가 45도니까 여기도 몇 도? 45도, 30도니까 여기는 몇 도? 60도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볼게, 선생님이. 높이에 대한 건 얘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워낙 구하는 건 AH란 높이니까 얘네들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를 H라고 잡으면 바로 BH의 길이도 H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잡았을 때 A, H, C 그럼 30도, 60도. 자, 요 길이가 H다 보니까 30도에 대한 대변이 H면 60도에 대한 대변은 얼마? 루트 3 H구나. 결국 H 더하기 루트 3H는 얼마? 80. 결국 루트 3 플러스 1H가 80이다 보니까 결국 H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얼마? 80. 이제 마지막에 유리화해 준다고. 자, 밑에는 분모 2다 보니까 결국 40에 루트 3 마이너스 1이 우리가 원하는 이 트리의 높이다. 넓이 구하라고 하면 결국 밑넓이, 아니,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주면 되는 거고.